안녕하세요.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입니다. 댓글에서 자주 묻는 질문을 간략히 핵심 포인트만 짚어서 설명드립니다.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후 바로 이사를 가도 괜찮은 걸까요? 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하자마자 바로 이사를 가서는 안 됩니다. 다음 내용은 주택임차권 등기명령에 의한 임차권 등기 시 그 효력에 관하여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답변한 내용 일부입니다. 주택임차권 등기명령의 효력 발생 시기에 관하여 임차권 등기명령 절차에 관한 규칙 제사 조에서 임차권 등기명령은 판결에 의한 때에는 선고를 한 때에, 결정에 의한 때에는 상당한 방법으로 임대인에게 고지를 한 때에 그 효력이 발생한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으므로 주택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한 후 바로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거나 전출하여서는 안되고 그 이전에 반드시 주택임차권 등기가 경료된 사실을 확인하여야 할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임차한 주택의 등기부를 확인해 보시면 그림과 같이 등기부의 을구에 임차권 등기명령이 기재되어 있음을 확인하고 이사를 가는 것이 안전합니다. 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하고 서류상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삼 주에서 사 주 정도가 되면 등기부에 기재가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후 넉넉히 한 달 정도의 여유를 두시고 이사 일정을 잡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이었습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